안녕하세요. <laughs> 수정이에요. 오늘은 수능이 오십 일 남았고 우리 애들이 선물을 챙겨줬어. <laughs> 너무 신나. 선물 챙겨줬네. 한번 볼까요? 일단 엄청나게 초초 귀여운 편지. 이건 비밀. 또 초초 귀여운 편지. <laughs> 그리고 초콜릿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트윅스. 나 트윅스 제일 좋아해. 빵. 뭔가 특별한 박스가 들어있네요. 헐. 한번 열어볼까요?
대박이다.
대박이에요. 이게 뭘까요? <laughs> 아마 이건 것 같은데 이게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. 너무 신이 나요.
너가 이거 달라고 했어?
<laughs> 이게 뭐야 뭐야. 내가 또 이런 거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고. 우와.
오, 우와, 우와. 야, 이거 진짜 신기하다.
와, 와, 개 신기해.
오! 야, 너무 예쁘잖아.
야, 개 이뻐, 개 이뻐. 내가 우리 반에서 최고야. <laughs>
많이 신났네.
제가 이런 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. 아, 아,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는 거구나.
아로마, 아로마.
이렇게. 이렇게, 알죠?
개 이쁘다.
개 이쁘네요.
와.
우리 애들 참 센스가 좋아요. 그쵸? 너무너무 고마워요. 예진이랑 수아한테. 내가 뭐라고 이런 걸. 꼭 대학 붙으면 밥 사줄게, 얘들아. 눈물 난다. 고마워. 안녕.
안녕. 오늘은 수능 디 사십 일이 남은 날입니다. 근데 공부하다가 너무 졸려서 딱 삼십 분만 잘 거예요. 수능 사십 일 남은 소감. 빨리 다 끝났으면 좋겠다. 할 게 엄청 많은데 공부는 안 된다. 그럼 안녕.
인사, 인사.
안녕, 안녕.
<laughs>
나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?
안 나와. 오늘 수능 디 삼십이고요.
자살 각이고요.
자살각이고 젤네일 했고요.
클라씀.
<laughs>
아,
젤네일은 저번 주 금요일에 했으니까 뭐. 자, 신모 마지막 모의고사를 본 후기.
수학 볼 때 울 뻔했죠?
너무 좀 그랬고 다 끝나고 나니까 별거 아니고 허무했고 채점하고 울 뻔했고 <laughs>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건가 하고 또 한 가지 노래를 개사했지.
전문대 넘기도 싫었죠? 며칠 딱 보고 웃었고?
대학 갈 수 있을까? <laughs>
야, 그거 너무 표절 아니야? 그거 유명하잖아, 노래.
대학 갈 수 있을까? <laughs> 갈 수 있어.
네, 아까 핸드폰 꾸몄어.
하나도 안 보이는데. 짜잔.
마크 보이시죠?
정말 이쁘다.
아.
쏘엠아이 인사해주세요.
쏘엠아이 소장이 지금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?
헤어지면 감당됩니까?
헤어지면? 나 어째 뉴스도 나오는데 뭐. <laughs> 아, 참네. 이, 이 정도쯤이야.
안녕하세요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
안녕하세요. 오늘 며칠이죠? 시월 이십오일이고요. 이거 누구야? 디 이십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있는 지연이랑 나랑 같이
아니야.
뭘 쓸 거냐면요. 뭘 쓰게. 수능 끝나면 하고 싶은 걸 쓸 거예요.
벌써부터?
루지 타러 가야 된다고, 루지.
응?
아, 나는 아이스링크장 가고 싶어.
루지.
일단 자, 한번 써보자.
아, 가야지.
일 번.
가벼운 것부터 가볍게 아이스링크부터 시작해.
그래. 야, 제일, 제일 실현 가능한 거.
목도?
응, 응.
아이스링크장? 왜 난 지금 당장 유럽 가라 해도 실현할 수 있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
돈이 있어가지고.
아이스링크장 가기.
아, 아이스링크장 꼭 가.
이 번은?
야, 이거 봤어? 잠시만 내가 보여줄 게 있어. 내가 어제 보고 깜짝 놀랐어. 이, 이것 좀.
딴소리 하세요?
아니, 우리 이거에 관련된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좀 예민해질 뻔했네.
이거 봐.
<laughs>
여기가 어딘 줄 아니?
뭔데?
동네야?
어디게?
봐봐.
서울랜드.
에버랜드.
Oh my god, 에버랜드 이렇게 바뀌었다고?
응, 에바지.
진짜 예쁘다.
몰라, 뭐 복고 이런 저기라.
돌아온 로라코스타.
아, 못 가, 보, 아니, 못 가래.
복고, 복고. 와, 십이월 일일까지 한대.
아, 야, 안 돼.
나도 안 돼.
나도 안 돼.
아, 나도 딱 보고, 아, 안 되겠다.
너무 예쁘다, 근데. 진짜 너무 가고 싶다.
사진 존나 예뻐.
학교에서 거기 나갔으면 좋겠다, 야.
그러게.
이 번.
예쁘다. 진짜 예쁜데?
이 번.
에버랜드
놀이공원 가기? 겨울도 또 놀이공원 겨울이 또 재밌죠?
겨울에 추 뒤지는 거 아니야?
얼굴을 찢어.
그니까. 어, 그때 몽균이 그거야지.
나 크리스마스 이브 때 에버랜드 간 적 있어. 와, 얼어 뒤집 뻔했어, 진짜.
아, 근데 거의 예쁘겠다.
<laughs> 삼 번. 내가 뭘 하고 싶지? 수능 끝나면? 일단 정주행을 해야 돼.
아,
밀, 드라마, 영화,
어제 결국 봤어. 어제 나한테 오하라 하고 있는 거야.
재밌었어?
보는데 그냥 아, 잘생겼다 생각하면서 존나.
넷플, 정주행하기.
사 번. 사 번 뭐가 좋을까? <laughs> 어제, 어제 갑자기 뿜 뽑아가지고 막 저는 지금 당장 할 것도 아니면서 영상 편집 갑자기 졸라 찾아보고 막 이거 하는 법, 뭐 이거 하는 법, 막 색감 보정하는 법 막 이렇게 찾아보고 <laughs> 마치 지금 당장 할 것처럼.
근데 막상 이렇게 쓰고 보니까 별로 없네.
그치? 뭐 할 게 없다?
하고 싶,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할 수 있는 게 없네.
응. 사 번. 봄에 한강 가서 치맥.
아, 야, 그거 써야지. 어, 이거 치마 그거 쓰고 벚꽃놀이, 벚꽃놀이를 가야 돼.
어. 아, 벚꽃놀이 보고 저녁에 치맥하는 거지.
어.
아, 사람 존나 많네.
벚꽃놀이. 아, 여의도 벚꽃놀이 좀 별로 그냥 그저 평범해.
근데 진짜 여기
우리만의 place를 찾자.
대우, 대우 가도 돼.
진짜 예뻐.
그래, 대호 가!
그냥 거기 돗자리 깔고 맥주 가.
와.
그거 차단이 있는데?
오 번.
아, 아쿠아리움.
아쿠아리움.
또 뭐 있어?
나, 나 성형, 나 성형.
아, 나, 나랑 <laughs> 성형. 근데 요즘 보편적이니까.
적응 안 된다.
너 근데 그러면 너 성형할 때 나 따라갈게. 내가 너 보필해줄게.
음, 우리 엄마도 같이 가. 엄마 아빠도 같이 가. 해, 너무 웃겨.
엄마 아빠 두 분이나 가? <laughs> 어.
나 노트북.
거기를 왜 껴?
나 노트북.
아, 나도, 나도. 삼촌한테 그램 사달래.
와, 삼촌이랑 친한가 보다.
노트북.
어? 아니, 별로 안 친한데.
삼촌이랑 친한가 보네.
<laughs>
나는 이미 있어.
그래도 달라고 하시면, 주셔.
그럼 난 아이패드. 아이패드 선물 받고 싶다.
<laughs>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.
어?
당연한 소리라고 있어.
당연한 소리야? 아이패드 선물 받는 게 당연한 소리야?
받고 싶은 게 당연하다는 거지.
아, 아 깜짝 놀랐어. 난 니, 이미 예정되어 있는 줄, 니 받는 줄. <laughs> 야, 열 개만 채우자. 팔 번. 어, 파티하기, 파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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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티.
아니 나는 이, 이거 나는 그 뭐야 우리 만약에 여행을 안 가고 무슨 그냥 방을 잡아서라 방을 잡아서라도 서울에 있는 방을 잡아서라도 무조건 고요 속의 외침을 하고 싶어.
풀빌라? 어. 아, 무조건 고요 속의 외침, 오케이.
무조건.
그럼 너가 준비 다 해오는 거지? <laughs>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미 준비 머릿속에 구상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먼저 문, 문제 지금 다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?
아니요.
무조건 고요 속의 외침. 구 번. 어, 맛있는 디저트, 예쁜 방, 파티.
몇 시에 나오나?
십 번.
아니.
책 다 찢어서 버리기. 책 다 찢어서 버리기.
아 근데 작년에 끝낼 때 되니까 다 언니들 저기다가 책 버리더라.
버리기.
찢어서 책.
나 집에 다 모아놨어. 중딩 때부터 했던 거. 나 그래서 그 찍고 다 버려버릴 거야.
몇 시에 나오냐고.
몰라. 그래서 일단 나, 나는 솔직히 지금 경인여대가 제일 저기잖아.
그럼 우리 이제 십 일 뒤에 또 봐요.
나오기 전에.
안녕.
예쁘잖아요. 하영아 쳐줘. 좀 세게.
야, 저거 너 가져라.
뭐? 아, 저걸 왜 갔니? 괜히 우리는 치약도 안 주고. 하네요.
뭐요? 뭐요?
여기 이렇게 기록하는 거야.
말해요.
나 이거 모아서 사진, 이거 모아서 영상 만들려고 오십 일, 사십 일, 삼십 일, 이십 일, 십 일?
네.
이렇게 찍었어.
일 일?
어.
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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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자리 거기 거기 너의 자리 거기 거기.
랩 같다. 너의 자리 거기 거기 너의 자리 거기 너의 자리 거기 나의 자리 거기 거기.
<laughs> 나의 자리 거기 거기 나의 자리 거기 거기 거기. 아,
<laughs> 다 정신을 놨죠?
이거 살짝 구도가 근데 먹거리 엑스파일 아니야?
아, 네, 사장님이 그런데요. 사장님 이거 어, 청소 언제 하신 거예요? 수능이 가까워질수록 느낀 변화, 변화가 몇 개 있습니다. 일 번, 사람이 많이 예민해져서 지금 제 인성이 거의 파탄나기 직전이고요.
네. 저 오늘 엄마한테 화낼 뻔했어요. 제가 왜- 이유를 설명해드려도 돼요?
네.
<laughs> 제가 밥을 먹는데 밥 먹을 때 전 국물이 꼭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엄마한테 <laughs> 엄마한테 말을 했어요.
양아치네!
삼 일 전부터. 그래서 엄마가 알았다고 했어요. 그래서 첫날은 잘 먹었는데 이제 이, 삼 일 동안 엄마가 이제 일곱 시에 일어나셔가지고
야, 네가 라면 국물 끓여 먹어!
아니 국물을 안 끓여주려면 막 안 끓여도 되는데 그 어제 저녁에 동생이 먹다 남은 떡국 국물을 저한테 끓여주시는 거예요.
야, 끓여줬네!
아, 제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눈물 날 뻔해가지고 또 참고.
야, 이 세상에서 밥투정하는 애들이 제일 불효자야!
수능 끝나면, 내일 끝나면 뭐 할 건가요?
저 울다가 울다가 고기 먹을 거야.
왜 울 거라고 생각해?
나는 아니, 난 잘 봐도 울 거고 못 봐도 울 것 같아.
아, 근데 너 나오다가 울- 질질 짤 것 같아.
그
나오면서, <laughs> 그 알지?
알고 있어?
꼭 나오면서 우는 사람들 있잖아.
응, 나야?
수능 화이팅.
나는 근데 뭔가 끝나, 그 끝났다는 사실에 너무 눈물이 날 것 같고 일단. 그 이 번 내가 이 시험을 위해서 삼 년을 그렇게 살았나.
응,
아니 육 년이지 중학교 때까지 하면.
응.
삼 번 잘 보면 잘 본 대로 기뻐서 울 것 같고 못 보면 못 본 대로 슬퍼서 울 것 같고. 사 번 내 미래가 걱정될 것 같아. 그 끝난 순간부터.
아니야, 걱정할 필요 없어.
오 번. 그냥 눈물이 난다.
그냥 풀 수 있는 문제 풀고 오는 거야.
풀 수 있는 문제가 좀 많아야 할 텐데 말이야, 그치?
긴장하지 않으면 돼.
에이에스엠알 인터뷰.
들리지도 않겠다, 야. 같은 지리러로서 하루 다 만들어 생각하세요.
제가 봤을 때 우리 목소리보다 뒤에가 더 커요.
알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크게 속삭이세요.
소정이 한지 일 등급 화이팅!
못 받아요.
받을 수 있어.
당연하지. 잘 찍으면 돼요.
맞아.
아니 근데 뭔가 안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는다. 근데 막히면 큰일 나는 거야.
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
아니 그러니까 오해, 오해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. 맞아.
한 번 실수하면 계속 실수하지. 근데 이거 들리긴 하는 거죠?
잘 모르겠는데 소리를 최대한 키워볼게요. 인사해주세요.
나 너무 떨려.
야, 진짜 노래 부르자! 고마워, 얘들아! 야, 비 오는 거 맞아? 고마워, 얘들아. 고마워, 얘들아. 나 받을 손이 없네? <laughs> 고마워, 얘들아. 잘 빨리 와. 여기야, 여기야.
옛날 옛날 그 비치던 비치던 마스크에는 보였거든?
여기야. <laughs> 여기야.
아니 이거는 두꺼워서 안 보여.
어, 보여? 지금 너가 나왔어.
여기서는 안 보인다.
<laughs> 아! 뭐야? 오늘 며칠이죠?
오늘 십오 일이요.
수능이 끝났습니다. 그리고 망쳤습니다. <laughs> 나 그래서 플랜 세웠어.
아,
유튜브로 성공하려고.
당연하지.
괜찮지? 수능 끝나고 얻은 거. 더러워진 피부, <laughs> 살 십 킬로그램,
내 허무한 십이 년.
어, 십이 년 허무함, 그리고 거지 같은 성적표.
엄마, 엄마의 눈물.
어, 우리 엄마 안 울었어. 우리 엄마는 나 안 와, 나 뽀뽀해줬어. <gasps> 나방.
우리의 유튜버.
<laughs> 뜨거워.